찬미예수님.
찬미예수님.
네, 저는 수원교구 강유빈 도미니코 신부입니다. 요즘 저는 새 출발에 관해서 좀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은 새 출발이라는 말을 들으면 설렘이 앞서실까요? 아니면 두려움이나 부담이 앞서실까요? 네, 아마 사람마다 좀 다를 것 같아요. 새 출발이라고 하면 설렘이 앞서는 사람들도 있을 거고 또 반대로 두려움이나 부담을 가지는 사람들도 있을 겁니다. 근데 저는 새 출발이라고 하면 항상 두려움과 부담감이 조금 더 앞섰습니다. 10년 전 이맘때 저는 수원교구 후배 신부님들처럼 사제품을 받고 이렇게 첫 소임지로 갈 때였습니다. 근데 그때 첫 소임지로 갈 때 사제로서 처음으로 가는 거니까 마음이 너무 요동쳤어요. 마음이 요동쳐서 내가 사제로서 잘 살아갈 수 있을까? 아, 내가 정말 잘할 수 있을까? 이런 새 출발에 대한 두려움과 부담감이 앞섰습니다. 그렇게 부담감을 안고 2년간 첫 소임지에서 이제 생활을 다 마쳤습니다. 생활을 마치고 이제 새롭게 또 다른 소임지로 이동해야 됐는데 처음에 좀 적응을 했다고 생각했지만 막상 또 새로운 소임지에 가게 되니까 또 두려움과 부담감이 앞섰습니다. 그렇게 내가 또 새로운 곳에서 살아야 한다라는 부담감과 두려움이 앞설 때 강론 준비를 하다가 문득 좀 이런 글귀가 제 눈에 들어왔습니다. 용기 있는 사람이 하느님의 뜻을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하느님의 뜻을 받아들임으로 용기가 생깁니다. 저는 이 말이 좀 마음속에 많이 남아 있었습니다. 용기 있는 사람이 하느님의 뜻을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하느님의 뜻을 받아들임으로 용기가 생깁니다. 한창 새 출발에 관한 두려움과 부담감을 가졌던 저에게 이 글귀는 저를 위로해주는 듯 했고 지금까지도 제 마음속에 남아 있습니다. 오늘 복음에서는 요셉 성인이 성모님과 약혼한 후에 성모님께서 예수님을 잉태한 사실을 알게 되었다고 전합니다. 먼저 약혼하다라는 말을 살펴보면 이 약혼하다라는 말에는 가격을 지불하다, 또 이로 인하여 얻게 되는 소유권 정도의 의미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 시대 당시에 약혼했다는 것은 오늘날에 약혼하는 것보다 더 강한 의미를 가지는 말로 요셉 성인과 성모님의 관계가 단순한 변심으로 인해서 쉽게 헤어질 수 없는 사이이다라는 것을 오늘 복음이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소식을 알게 된 요셉 성인은 마음속으로 고민을 하다가 남몰래 파혼하기로 작정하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렇게 하기로 마음과 생각을 굳혔을 때 꿈에 주님의 천사가 나타나서 예수님은 성령으로 말미암아 잉태한 것이라고 알려줍니다. 그리고 잠에서 깨어난 요셉 성인은 주님의 천사가 전했던 그 말을 마음속에 받아들이면서 성모님을 아내로 맞아들였다라고 오늘 복음은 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복음을 읽으면서 어떤 부분이 저에게 와닿을까 좀 이렇게 바라봤을 때 저에게 가장 와닿았던 표현은 의로운 사람이라는 표현이었습니다. 우리가 요셉 성인을 오늘 복음의 근거를 두고 의로운 사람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네, 성경에서 말하는 의로운 사람이라는 말에는 법대로 사는 사람, 신심이 깊은 사람, 하느님의 훌륭한 봉사자 정도의 의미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말하는 의로움의 반대말은 불의함이 아니라 불충실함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말하는 의로운 사람은 곧 충실한 사람을 뜻한다고 합니다. 용기 있는 사람이 하느님의 뜻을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하느님의 뜻을 받아들임으로 용기가 생깁니다 라는 그 말을 의로운 사람인 요셉 성인이 우리에게 알려주지 않을까 바라봤습니다. 잠시 묵상하시면서 우리는 하느님의 뜻을 받아들임으로 다시 한번 우리 안에 용기가 생길 수 있음을 생각하며 요셉 성인의 전구도 함께 청했으면 좋겠습니다.